Les parfumeurs.
합성향료는 천연향료에 비해서 가격이 놀랄 만큼 싸다. 천연향에 비해서 1000배 이상 싼 합성향도 있다. 그렇다면 합성향은 과연 우리 몸에 안전한 것일까?
천연 장미향과 합성 장미향을 들고 있는데요. 이 둘이 물고기에 미치는 영향의 차이가 있는지 한번 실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똑같이 세 방울씩 떨어뜨리겠습니다. 그래서 우선 천연 한 방울, 둘, 셋, 세 방울 떨어졌죠. 하나, 둘, 셋. 예. 시간을 한번 재볼게요.
과연 천연향과 합성향 간의 차이가 나타날까? 3분 경과, 합성향 쪽 물고기들의 움직임이 심상치 않다. 5분을 넘어서면서 두 비커 차이는 극명해진다. 합성향 물고기의 움직임이 확연히 둔해진 것. 9분가량이 지나자 합성향 쪽 물고기는 죽기 직전이다.
딱 10분까지만 채워주고.